달려라 달려 로봇이여.
저는 포스코DX 로봇 자동화 센터에서 근무하고 있는 박병조 프로입니다. 에이씨에스 관련된 개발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저희 포스코디엑스가 하고 있는 로봇 사업에 대해서 하나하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팩토리를 선도적으로 추진해온 저희 포스코디엑스가 그동안의 산업 현장의 노하우를 바탕으로 제철소의 고위험 고강도 작업이나 제조 물류 등 로봇 엔지니어링과 소프트웨어 기술을 활용하여 운영하고 있습니다. 산업 현장에는 아주 위험하고 힘든 공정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동안 이런 일들은 사람들이 해왔었죠. 특히나 현장에서 활약해오던 고숙련의 노동자들이 점차 은퇴를 하고 있는 시점에서 로봇들의 기술 노하우가 반영된 로봇에 대한 요구가 점차 높아지고 있습니다. 저희 포스코디엑스는 어떠한 공정에 로봇을 적용하면 효과가 있을지 발굴을 하고 해당 공정에 어떤 벤더사의 로봇이 적합할지 소싱을 하며 소싱한 로봇을 현장에 구축하고 엠이에스와 같은 기존 레거시 시스템과 연동하며 전반적인 로봇 자동화 시스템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포스코디엑스는 로봇을 공정에 맞게 제어하고 소프트웨어 측면에서는 쓰리디 에이아이와 같은 dx 기술을 접목하여 역량을 확보하는 데 차별화를 두고 사업을 확장해 가고 있습니다. 포스코 제철소의 도금 공장에 가면 철판에 아연을 입히는 공정이 있습니다. 고온의 아연과 거기서 나오는 철판과 만나면서 생긴 찌꺼기들을 제때제때 치워줘야 되는데요. 여기에 포스코디엑스가 dross 제거 로봇을 적용했습니다. 그리고 포스코 제철소와 함께 밴드 커터 자동화 로봇도 수행을 했습니다. 밴드 커터 자동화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코일을 이동시킬 때 위험해서 코일을 밴, 밴드로 이렇게 한번 감싸서 이동하게 되는데요. 그 이동한 그 코일을 다시 사용하려면 코일을 묶었던 밴드를 커팅을 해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벤더를 자르기 위해서 사람이 투입하면 강하게 튀어오르면서 다칠 수도 있기 때문에 로봇이 사람을 대신할 수 있게 한 것입니다. 이차전지 소재를 생산하는 포스코 퓨처엠 광양 양극재 공장에서는 사가 교체 무인화 작업을 수행하였습니다. 이때 이 사가라는 건 양극재를 담아 굽는 용기를 말하는데요. 이게 뉴툼에 이렇게 담아져서 굽다 보니 뭐 부식도 많이 되고 적절한 때에 교체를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을 사람이 일일이 해줬었는데 엑스레이를 통해서 폐사가를 검출하고 저희 포스코 디엑스가 검출된 그 폐사과를 새 사과로 교체하는 자동화 작업을 수행했습니다. 그래서 작업자의 피로도를 줄이고 작업을 좀 더 효율적으로 수행하게 되었습니다. 올해 광양에 준공한 포스코 풀필먼트 센터에도 저희 로봇 기술이 같이 도입이 됐습니다. 에이씨에스란 이동 로봇인 에이지브이를 작업 할당이라든지 경로를 생성해주고 서로 충돌하지 않도록 제어를 해주며 최적의 경로를 생성해 줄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다임 리서치 업체와 같이 공동으로 개발해서 저희가 포스코 풀필먼트 센터에 납품을 했습니다. 포스코 퓨처엠 양극재 생산 용량 증설에 따라 저희 에이지브이를 통해서 양극재 이송을 하는 것을 자동화를 하고 있고요. 포항, 광양, 퀘벡까지 현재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저희 로봇 자동화 센터에서 수행한 업무들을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것들이 다 저희 센터 내에 있는 직원들의 노력으로 일궈낸 성과라고 생각합니다.
저희 포스코디엑스는 제철소를 중심으로 그룹사와 로봇 핵심 기술 기업과의 지속적 협력을 통하여 로봇 제어 운영 플랫폼을 개발하고 산업 현장의 로봇 자동화 레퍼런스를 확보하였습니다. 이러한 독창적인 로봇 기술을 바탕으로 포스코디엑스가 스마트 팩토리를 넘어 인텔리전트 팩토리 전문 기업으로 성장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포스코DX 로봇 자동화 센터의 박주열이라고 합니다. 저는 작년 유월에 조직에 합류하게 되었고요. 로봇 자동화 사업 분야 실행 업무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우선 제철소의 현장에 대한 이해가 필요할 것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시뮬레이션이라던가 프로그램 언어 등 필요한 언어들에 대한 교육도 진행이 될 겁니다. 그 외에 필요하시다면 다양한 교육은 언제든지 필요하신 만큼 받을 수 있습니다. 요즘 입사하는 친구들을 보면 기사나 에이아이 관련 자격증을 많이 준비를 하시는데요. 물론 이런 자격증도 중요하다고 생각을 하지만 산업 트렌드가 빠르게 변화하고 있는 만큼 현재 어떤 추세의 산업이 좀 유망한지 이런 부분도 관심 있게 지켜봐 주시면 역량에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너무나도 당연한 얘기겠지만 제가 설계한 시스템이 반영된 로봇이 현장에 돌아다니거나 운영이 되고 있을 때 큰 보람을 느낍니다. 어, 눈에 보이지 않는 기술들이 눈에 보여지는 것 같아서 참 많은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제가 지금 일을 하면서 느끼는 이런 보람찬 감정을 미래에 오실 후배님들도 같이 느꼈으면 좋겠습니다.